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사야서 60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잘 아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이사야 늘 우리에게 소망과 그리고 다시 한번 격려가 되는 말씀이지만 특별히 60장에 있는 오늘 읽은 이 본문은 많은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랜 세대를 거쳐서 교회의 소망이 되었던 말씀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죠. 보통 새해 벽두에 많이 읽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송구영신예배 때 이사야서 60장을 읽지만 오늘 이 말씀은 크리스마스 때 읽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라는 이 이사야 60장의 말씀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 포로로 잡혀갔다 돌아왔던 사람들, 돌아온 그 이들에게 주시는 격려의 말씀입니다. 왜 격려가 필요하냐면요, 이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한 70년 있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 보니 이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갈 때 그냥 곱게 간 게 아니죠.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요, 그냥 거기를 완전히 박살을 냈습니다. 모든 성벽은 무너지고 성전도 남아있는 게 없이 폐허로 만들었고요. 성전 곳곳 그리고 성벽 곳곳에는 죽음의 상처들이 여전히 남아있어요. 사람들이 죽었던 자리들, 그리고 무너진 성벽들, 무너진 집들, 그것들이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돌아올 때는 벅찬 설렘으로 왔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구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내 고향으로 다시 돌려보내는구나. 고향 예루살렘으로 왔지만 그곳 예루살렘에서 맞닥뜨린 것은 그 설레임, 모든 설레임을 다 덮을 만한 좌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벽은 몽땅 다 폐허가 돼버렸죠. 무너진 성벽을 보면서 설레임과 기대의 마음들, 그 억장은 무너졌고요. 또 거기 와봤더니 당연히 황폐한 곳에서요, 농사 지을 만한 여건이 되지 않습니다. 경제는 몽땅 다 무너져 있어요. 경제가 이루어지려면 뭐가 이렇게 조직이 잘 돼야 되죠. 핏줄처럼 신경처럼 조직이 되어서 누구는 만들고 팔고 뭐가 잘 경제가 돌아가야 되는데 예루살렘은 경제가 멈춰버린 곳입니다. 폐허가 된 지 70년이 됐어요. 사람들이 소망 없이 폐허처럼 버려진 그곳에서 갑자기 무슨 상업이 아니면 무슨 산업이 제 역할을 감당할 수 없죠. 그러니 살림살이는 팍팍합니다. 성은 무너져 있고 살림살이는 팍팍하고, 그러니 사람들의 마음마저도 점점 더 냉혹해지기 시작하죠. 사람들을 쳐다보는 시선이 날카로워지고요. 사람들에게 오고 가는 말들이 분노와 미움들, 그리고 온갖 의심의 말들, 그리고 비아냥과 조소가 그 사람들 사이에 오고 갑니다. 설렘으로 예루살렘에 왔지만 예루살렘에서 맞닥뜨리는 건 살기 힘든 상황입니다.
여기 이 예루살렘은요, 그냥 우리와 상관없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상황, 지금 이 자리도 조금은 비슷합니다. 무너져 내린 게 많죠. 여러 가지가 무너져 내립니다. 사람들은 뭐 우리나라에 뭐 근간이 무너졌다고 그러고 윤리가 무너졌다고 그러고 뭐 정치 아니면 이념이 무너졌다고도 얘기하고요. 경제적인 근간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외부적인 큰 일들만이 아니라요, 우리 삶, 바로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이 무너지죠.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키워놨던 내 가게가 무너진 사람들이 있고요. 또 내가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가꾸었던 내 가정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고요. 난 여지껏 건강한 줄 알았는데 건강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무너지기 시작하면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살림살이는 점점 더 팍팍해져 갑니다. 어느샌가 내 주위에, 아니 내 주위가 아니라 나도 사람들을 향해서 분노의 말, 비난의 말, 그리고 비아냥과 조소의 말을 쏟아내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 가슴이 덜컹덜컹 내려앉는 거예요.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시는, 예루살렘에 주셨던 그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루살렘에게 뭐라고요? 예루살렘 거민에게 주는 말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얘기하셔요. 오늘 삶에 무너진 것들과 그리고 또 살림살이의 팍팍함으로 삶의 비난과 분노 그리고 조소와 비아냥, 그래서 내가 내 삶을 보아도 좌절만이 있는 분들에게 세상 누가 주는 말이 아니라 여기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셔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여러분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고 말씀하셔요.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빛을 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실이 우리를 넘어뜨려도 일어나라는 얘기예요. 우리를 발걸어 넘어뜨려도 일어나라는 얘기예요. 누가 우리를 짓눌러도 일어나라는 이야기입니다. 빛을 발하랍니다. 흑암, 어두움이 세상을 가득 덮어도 너 뭐라도 빛을 밝혀 들으라고, 빛을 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치고 힘들고 좌절 가운데 있는 분들, 오늘 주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시는 소리를 들으셔요. 빛을 발하시랍니다. 일어나랍니다. 주의 말씀이 들리니 그렇게 일어나고 빛을 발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펼쳐질 줄 믿습니다. 현실이 그렇더라도 우리에게 일어나라고 빛을 발하라고 하셔요. 그런데 그 다음에 뭐가 얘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일어납니까, 하나님? 주님, 어떻게 빛을 발합니까? 악으로 깡으로 그냥 하는 겁니까? 이를 악물고요? 하도 이를 악물어서 이가 다 빠져버렸습니다, 주님, 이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 주님이 얘기하셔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씀하시고요. 그냥 휙 돌아가지 않으셔요. 악으로 깡으로 잘해봐 라고 하고 가지 않으셔요. 오늘 본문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어둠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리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하는 이유는 하나예요. 빛이 임하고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 때문이랍니다. 빛과 영광은 어떻게 임해요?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두 가지예요. 하나는 평화, 하나는 번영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평강이 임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번영과 그 충만함이 임할 거예요. 그러니 너희들 지금 보이는 세상이 너희를 넘어뜨리고 어두울지라도 일어나라고, 이제 그 평강이 임하니 일어나라고, 그 빛이 임하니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평강의 약속이 어떻게 주어집니까? 3절입니다. 열방은 네 빛으로, 열왕은 비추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열방이, 열왕들이 너에게 온대요. 왕들이 온다는 건요, 뭐 외교적인 관계를 맺기 위한 겁니다. 싸우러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열방이, 열왕이 옵니다. 전에는 예루살렘을 다 짓밟으러 왔어요. 전쟁하러 왔어요. 그냥 잡아가려고 왔어요. 하지만 이젠 다른 방식으로 옵니다. 이 얘기가 전하는 바는 뭐예요? 평화예요. 평강입니다. 예루살렘아, 너에게 평강이 임한다예요. 그러니 너 주저앉지 말아라 하는 겁니다. 마음 무너지지 말아라. 평강이 너에게 임한다. 열 왕이 너희에게 오고, 4절입니다. 네 눈을 들어 사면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원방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워 올 것이라. 뭐 질질 끌려오는 거 아니에요. 바벨론으로 끌려갈 땐 질질 끌려갔습니다. 우리도 그게 뭔지 알아요. 미아리 눈물고개, 그죠? 님이 넘던 이별고개, 철사줄로 꽁꽁 묶여, 네, 뒤돌아보고 뒤돌아보고 끌려갔었던 바벨론이에요. 하지만 이젠 아니에요. 네 아들들과 네 딸들이 안기워서 올 거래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입니다. 전에는 전쟁으로 끌려갔지만 이제 다시 돌아와요. 전쟁의 반대입니다. 평강입니다. 끌려갔던 이들이 이제 안기워서 올 거래요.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셔요. 아무리 두려운 것들과 우리를 누르는 것들이 있어도 일어나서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왜? 주의 빛과 영광이 임하는데 그건 어떻게 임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그 평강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할 거예요. 평화가 임할 거예요. 마음 졸이지 마셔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평화가 임한다고 하시고 또 뭐라고 약속하십니까? 번영을 주신대요. 번영입니다. 충만함입니다. 5절부터 제가 읽어볼까요? 그때 내가 보고 희색을 바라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마음이 화창해진대. 왜? 이는 바다의 풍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열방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바다의 풍부가, 열방의 재물이 너에게 온답니다. 그걸 어떻게 설명해요? 허다한 약대, 미디안과 에바의 젊은 약대가 내 가운데 편만할 것이며. 미디안의 약대는요, 낙타입니다. 낙타들이 와요. 낙타가 왜 괜히 와요? 낙타들은 뭔가 물건들을 가득 실은 겁니다. 캐러반들이죠. 상인들이죠. 상인들이 좋은 물건 싣고 너에게 온대요. 황폐한 곳에는 상인들 오지 않습니다. 황폐한 곳에는 가게가 열리지 않아요. 뭔가 번화하고 뭔가 물산이 오고 가고 경제가 활력 있는 그곳에 물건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신 예루살렘, 너 황폐했으나 아니다. 이제는 미디안과 에바의 젊은 약대들, 튼튼한 낙타들, 왜? 실을 게 많기 때문이에요. 많은 것들을 싣고 올 거다 얘기하는 겁니다. 스바의 사람들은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다. 양들, 좋은 양들, 온갖 것들, 그것들이 다 모여들어요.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아름다운 예배, 그것들이 회복된답니다. 뭐가? 하나님이 주시는 번영과 충만함이 예루살렘에 있답니다. 특별한 향신료들, 금들, 은들, 그 모든 것들이 그곳 예루살렘으로 오고 그 충만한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복된 일이 일어난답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니 일어나라고, 빛을 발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현실은 어두워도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들 일어나시고 빛을 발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약속을 들으러 오늘 우리가 온 거예요. 자, 근데 재밌는 게요, 이 빛과 영광이 임하신대요. 우리는 궁금하죠. 자, 보셔요. 세상이 어둡습니다. 그러니 일어나라고 얘기하셔요. 명령이죠. 그리고 약속을 주셨어요. 빛과 영광이 임하게 될 거다. 너에게 평강이 임한다. 너에게 풍성한 충만함이 임한다. 너에게 아름다운 예배가 이제 다시 시작될 거다라고 약속하셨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가 이 성탄절에 이 초 5개를 켜놓고 예배하는 이유는 이 약속의 말씀이요, 그냥 먼 약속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언제 이루어졌어요? 우리 시간으로 따지면 2000년 전에 이사야서에서 이 이야기를 했던 사람들은 500년을 기다려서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았어요. 정말로 이 약속 그대로 그 빛이, 약속하신 영광과 그 아름다움이 임하신 줄 믿습니다. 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걸 믿는 사람이에요. 애매하게 멀리, 그러니까 아이고 모르겠네, 언제 빛과 영광을 주신다고 이야기는 하셨으니까 그냥 그 약속 붙잡고 그냥 믿긴 믿어서 내가 일어나야지, 내가 빛을 발해야지. 아니, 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 얘기하는 날이 아니에요. 약속하셨는 그 빛과 영광이 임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찬송했어요. 아까 마리아와 가브리엘, 예, 약속하신 그분이 오셨다고, 빛이 임하셨다고, 그 이름은 예수라고, 그 백성을 구원할 자가 오셨다고, 빛으로 오신다고 약속하신 그이가 영광과 평강의 왕이 오셨다고. 언제? 2000년 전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이 역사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추상적으로 어디 저기 꿈처럼 저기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 땅 2000년 전에 그 먼지 나는 그곳에 땅에 발을 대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이 약속은 아직도 약속으로 붙잡아야 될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이루어진 현실인 줄 믿습니다. 이 얘기 뭐예요? 빛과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한 줄 믿습니다. 빛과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세상은 변했어요. 세상은 이미 변했습니다. 아, 빛이 임했는데 세상이 안 변해. 아니요, 세상은 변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 아름다움이 임해서 세상은 변했습니다. 그게 우리가 믿는 바예요. 자, 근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하셔야 돼요. 빛과 영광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요, 뭔가 오해하는 바가 있어요. 뭐냐면 오늘 이 말씀 이사야서 60장 말씀, 예루살렘에 빛과 영광이 임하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라고 얘기하는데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빛이 임했다. 그러니 어디로 찾아가요? 예루살렘으로 찾아갑니다. 지난 어제 조금 이 설교를 했었었는데요. 여러분들 마태복음 2장을 보면요, 동방에서 박사들이 와요. 동방의 박사들은요, 이사야서 60장 말씀을 분명히 압니다. 이 사람들이 그냥 점치다가 별 보고 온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다 갖고 온 게 뭔지 아시죠? 황금과 유향입니다. 여기 있는 말 그대로예요. 황금과 유향을 들고 당연히 약대, 낙타를 몰고 저기 열방에서 먼 곳에서부터 예루살렘 그곳으로 와요. 왜? 빛과 영광이 임한다는 이 말씀을 알기 때문이에요. 예루살렘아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빛이 영광이 네 위에 임했다. 세상 모든 열방과 열왕들은 뭐예요? 황금을 들고 유향을 들고 그 낙타와 그 모든 다시스의 배들을 끌고 그리로 가서 하나님 앞에 주님께 예배한다라는 그 말씀을 알아요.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봅니다. 그리고 유대인의 왕이 나타났다는 걸 알아요. 유대의 왕이 나타났어요. 그러니 가야 됩니다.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바는 딱 여기입니다. 빛과 영광이 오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압니다. 빛과 영광은 예루살렘으로 오지 않으셨어요. 빛과 영광은 베들레헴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루살렘 말고 베들레헴으로 가야 합니다. 베들레헴으로 가야 돼요. 동방 박사가 예루살렘에 가서 묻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습니까? 헤롯 왕이 깜짝 놀라요. 어이? 예루살렘 여기에는 없는데, 있다면 난데 내가 왕이 아니란 얘기인가? 사람들에게 찾아보래요. 도대체 유대인의 왕은 어디서 나는 거냐? 사람들이 찾아보더니 대답을 합니다. 이사야 60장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왕, 유대인의 왕은 어디서 나요? 작은 골 베들레헴에서 난대요. 이사야가 아니라 미가서를 읽었어야 됐어요. 미가서 5장입니다. 미가서 5장 2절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은 어디에? 베들레헴에 온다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빛과 영광이 우리에게 분명히 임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격려의 말씀이 필요해요. 분명히 오셔요. 하지만 텍스트 성경을 잘 읽으셔요. 왕은 어디에 오십니까? 빛과 영광은 예루살렘에 임한대요. 하지만 왕은 어디에? 베들레헴에 오십니다. 빛과 영광을 가져오실 그이는 어디에요? 베들레헴에 오셔요. 여기 이 사람들 동방 박사는 예루살렘을 잘못 찾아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찾아가요. 왜? 예루살렘 그곳은 엘리트들이 있는 곳이에요. 예루살렘 거기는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단한 학식과 권세가 있어요. 로마의 총독이 있어요. 대제사장이 있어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있어요. 그 당시에 가장 부유한 사람들은 몽땅 다 예루살렘에 삽니다.
그 유명한 성, 그 예루살렘에서 사람들 거기서 떵떵거리며 살아요. 거기에 영광이, 거기에 빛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좀 더 어떻게 해요? 강하게, 좀 더 높이, 그리고 좀 더 빨리, 좀 더 날카롭게, 그리고 좀 더 풍성하게 만드실, 그래서 예루살렘의 빛과 영광이 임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빛과 영광을 가져다 주실 그 왕은 어디? 저기 작은 고을 베들레헴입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이에요. 거기에는 대단한 학식이 있는 사람이 있는 곳이 아닙니다. 대단한 권세를 가진 사람이 베들레헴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 베들레헴 작은 성읍. 하지만 너 작지 않다. 왜? 이스라엘을 다스릴 그 왕은 어디? 그곳에 오셔요. 우리의 삶의 빛과 영광, 아름다움을 가져다 주실 분이 예루살렘에 있지 않습니다. 베들레헴에 있어요. 오늘 성탄절 우리가 주를 찾아 나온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이 현실에 빛이 되시고 영광을 가져다 주실 그분 앞에 나왔는데 혹시라도 예루살렘으로 오셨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발걸음을 옮기셔야 돼요? 베들레헴으로 발걸음을 옮기셔야 돼요. 헤롯은 안 갑니다. 하지만 동방박사들, 이 사람들은 그래도 베들레헴으로 가요. 동방박사들 실수한 거죠. 잘못 안 거죠. 자기들이 이미 알았던 것과 오해한 것들 때문에 괜히 난리를 친 거죠. 결국은 동방박사들, 이 사람들이 실수하는 바람에 베들레헴 근처에 있었던 아이들이 몽땅 다 죽어나가는 그 아픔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동방박사들은 적어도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까지 그 길을 걸어갑니다. 베들레헴에 갔을 때 뭐하다 이제 왔냐라고 하지 않으셔요. 그래, 갖고 온 선물이 황금과 유향이냐라고 놀리지도 않으셔요. 너희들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 죽게 된 거, 이거는 어쩔 거냐, 책임져라고 하지 않으셔요. 동방박사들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갔을 때 그 무지와 오해, 잘난 줄 알았지만 망쳐버린 그 사람들과 그리고 망쳐버린 그 세상에 대해서 묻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기다리시고 그들을 영접하셔요. 오늘 예루살렘으로 가서 주님을 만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다시 한번 베들레헴으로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삶의 회복과 빛과 영광, 내 삶의 이 현실이요, 이 좌절의 현실과 이 가슴 아픈 현실과 이 못나고 추한 삶이 예루살렘에 더 많은 찬란함으로, 내가 10억이 있는 재산이, 아니 내가 5천만 원이 있는 재산이 내가 5억이 된다면 내 삶이 아름다워질 거라고 생각해서 예루살렘 거기에 복이 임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아닙니다. 빛과 영광을 주시는 이는 어디에 계셔요? 베들레헴에 계셔요. 겸손한 그 자리입니다. 약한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계셔요. 내 삶의 회복이 있기를 바라죠. 무너진 것들이 일어서기를 바라죠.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기를 원하죠. 내가 분노와 미움, 그리고 어쩌면 못남, 추함으로 살지 않고요, 정말로 아름다운 내 인생을 꿈꾸는 사람들, 예루살렘에서 더 많이 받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이 베들레헴, 이 연약하고 겸손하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가장 낮은 자리, 그 자리, 그곳 베들레헴 마구간 그 말구유에 계신 주님을 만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삶이 더 많아져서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적어도 오늘 성탄절은 그렇습니다. 왜? 이 아기 예수, 이 빛과 영광을 가져다 주실 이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베들레헴에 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 읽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주님을 만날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빛과 영광을 주시는 이 그 왕은 어디 베들레헴에서 나셨어요. 높은 곳 말고 오늘은 분명하게 여러분들 마음에 결심하시고 빛과 영광이 오셨으니 어디로? 예루살렘 말고 베들레헴으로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동방박사처럼 베들레헴으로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들레헴에 가서 왕을 만나셔요. 그러면 엘랄라, 이사야서에서 예루살렘에서 영광을 주신다는데, 예루살렘에 복을 얻는다는데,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나요? 여기 베들레헴에서 나신 이는, 이 베들레헴에서 나신 이스라엘의 왕은요, 베들레헴에서 멈추지 않으셔요. 이분은 어디로 가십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셔요. 베들레헴에서 성경의 이야기를 보면 애굽에도 가셨다가요, 다시 저 위에 갈릴리 지방 나사렛에서 그 갈릴리 호수 근처에서, 그리고 그 광야에서, 그 요단강에서 헤매셔요. 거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십니다. 그러다 결국 어디로 가셔요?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예루살렘 영광, 그리고 빛, 아름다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온전한 제사, 그것들이 회복된다고 말씀하시는 곳이에요. 이스라엘의 왕이 베들레헴에서 결국 어디로 가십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셔요. 예루살렘에 뭐하러 가십니까? 예루살렘에 가서 그 성전을 삐까번쩍하게 닦아놓으러 가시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학식을 더 뛰어넘는 학식을 자랑하고 그 사람들 위에 서시려고 하셨어요? 아니요. 위대하시고 아름다우시고 권세가 있으시나 이분이 예루살렘에 가서 하신 일은 다른 일이 아닙니다. 십자가 그곳에까지 걸어가시는 일이에요. 빛과 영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루살렘에는 빛이 임할 거예요. 예루살렘에 영광이 임할 겁니다. 어떻게 임합니까? 여기 이 베들레헴에서 나신 이가 예루살렘으로 감으로써요. 예루살렘의 하늘에서 황금비가 내려서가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무슨 찬란한 빛덩어리가 거기 떨어져서, 아니면 무슨 인피니티 스톤이 거기서 나와서 아니에요. 뭐가? 여기 베들레헴에 오셨던 그 이스라엘의 왕이, 그 목자가 사랑함으로, 모든 은혜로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우리 모두에게 자유와 평강과 그리고 풍요로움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새로 된 예배, 그 아름다운 삶을 위해서 예루살렘 그곳에 가시는 거죠. 예루살렘은 어떻게 빛을 봅니까? 어떻게 영광을 봅니까? 그 십자가 그곳에서입니다. 빛과 영광이 임할 때 평강과 그리고 풍요로움을 우리 가운데 주신다 그랬어요.
이사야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집니까? 예, 그대로입니다. 예루살렘, 예루살렘, 너 염려하지 말아라. 예루살렘 너 일어나라, 빛을 발해라. 왜? 네 빛이 이르렀대. 네 영광이 이르렀대. 세상에 어두움이 갑갑하고 흑암이 덮었으나 아니, 이제 그 영광과 아름다운 빛이 너에게 임했으니 너 일어나랍니다. 예루살렘은 거기서 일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그 처음 방식은 아니죠. 두 개의 필터를 거친 것 같아요. 그냥 자외선 가득해서 해가 되는 빛 아닙니다. 이 빛은요, 어디로? 베들레헴으로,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두 개의 필터를 거친 빛이에요. 이 빛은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습니다. 훨씬 더 아름다운 빛입니다. 그 영광이 가득해요. 이 여정은 두 가지 여정을 거친 거죠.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다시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으로입니다. 두 개의 여정을 거쳐 힘을 얻게 된 일어섬이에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얘기하시죠. 이제 우리가 그 여정을 거친 다음에 여기 이사야서 60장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요, 이사야서 60장 말씀은 그냥 아주 노골적인 빛이 아닙니다. 거기에서 일어서라는 건 그냥 내 육신의 힘, 악으로 깡으로도 아닙니다. 여기 예루살렘에 임한 빛과 그 영광은 그 베들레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그 빛과 영광이에요. 이 은혜는 새롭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는 아름답습니다. 이분이 가져다 주시는 평강은 세상의 평강과 다릅니다. 사람들은 내 칼을 더 날카롭게 해야 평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다시 이 길을 돌아온 평화는 내 칼을 날카롭게 해서가 아니라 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드는 평화예요. 내 힘을 더 길러서 평화를 만들 거라고 생각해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어요. 창을 쳐서 가래를 만들어요. 여기에는 내가 곰보다도 더 힘이 세고요, 내가 사자보다 더 날카로운 발톱을 가져야 평화, 아니요. 이 곰과 사자가 어린아이와 같이 노는 평화예요. 전혀 다른 빛과 전혀 다른 영광, 아름다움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빛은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광은 그렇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평화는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내 통장에 530억이 있으면 평안할 거라고요. 아니요, 530억이 주는 평안 아니라 베들레헴으로 갔다가 다시 십자가 그 길을 가는 예루살렘에 와서 얻게 되는 평안은 530억이 주는 평안이 아니에요. 세상은 알지 못하는 평안입니다. 세상은 보지 못했던 빛입니다. 세상은 감당할 수 없던 아름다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듯이 그 빛과 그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해요. 우리는 그 길을, 그 빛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만들어내는 평화와 우리가 비춰주고 나눠주는 그 풍성함이 뭔지.
우리에게 먹을 걸 주셔서 그냥 우리의 밥통에 밥을 꽉꽉 채워서 나누게 하시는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 보여주셔. 오병이어라는 하늘의 은혜와 그 헌신과 그 사랑과 감격이 있는 그 배부름들을 보여주셔요. 그냥 이건 다른 배부름입니다. 다른 아름다움입니다. 다른 빛입니다. 오늘 성탄 우리가 귀한 날 함께 모였어요. 세상이 어둡고 힘들수록 성탄의 귀한 메시지는 들려져야 합니다. 하지만 아주 노골적인 빛과 영광은 아닙니다. 빛이 그리고 영광이 베들레헴으로 오셨으니 우리는 예루살렘 말고 베들레헴으로 가야 합니다. 그 빛과 영광의 주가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니 우리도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으로 갈 겁니다. 그때 그 예루살렘에 약속하신 대로 그 찬란한 빛과 영광이 임합니다. 거기에서 평화가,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충만함과 번영과 그리고 아름다운 예배가 그곳에 가득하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성탄의 이 밤, 이 밤이 아니네요. 성탄의 이 귀한 날, 우리 왕 되신 주님 만나러 베들레헴으로, 또 그분을 만나 예루살렘으로 달려가는, 그래서 그 예루살렘 그곳에서 약속하신 평강과 충만한 풍성함이 넘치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탄의 이 귀한 아침 빛과 영광으로 오신 주님을 만나러 갑니다. 예루살렘 말고 베들레헴으로 가게 하시고, 베들레헴 그곳에서 예루살렘으로 주를 따름으로 하나님 약속하셨던 그 놀라운 빛과 영광, 그 아름다움, 아버지 하나님 그 평화와 그 충만함, 그 번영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주는 번영이 아니고 주가 주시는 번영이요, 세상이 말하는 평화가 아니고 주가 주시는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만 누릴 뿐만 아니라 세상 많은 이들에게 이 아름다운 소식을, 이 복된 소식을, 이 놀라운 은혜를 전하고 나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